일 장 일 절 아합이 죽은 후 모압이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반역하였더라. 그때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방 난간에서 떨어져 병이 든지라. 그가 사자들을 보내며 말하기를 가서 에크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내가 이 병에서 회복되겠는가 물으라 하니, 하니라. 그러나 주의 천사가 타, 티스비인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일어나 사마리아 왕의 사자들을 만나러 올라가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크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네가 올라간 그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반드시 죽으리라 하라 하니 엘리야가 떠나니라. 그 사자들이 왕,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너희가 지금 돌아오느냐 하느니 하니 그들이 왕에게 말하기를 어떤 사람이 우리를 만나러 올라와서 말하기를 가라 너희를 보낸 왕에게 왕에게 돌아가서 전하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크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보냈느냐. 그러므로 너는 네가 올라간 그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반드시 죽으리라 하더이다 하더라. 왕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를 만나러 올라와서 너희에게 이런 말을 한 그 사람의 모습이 어떠하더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기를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자 왕이 말하기를 그는 티스비인 엘리야니라 하더라. 그리고 왕이 오십 부장을 그의 오십 명과 함께 엘리야에게 보내니라. 그가 엘리야에게 올라가니 보라 엘리야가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께서 내려오라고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대답하여 오십 부장에게 말하기를 만일 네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사르리라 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와 그의 오십 명을 사르더라. 왕이 또다시 다른 오십 부장을 그의 오십 명과 함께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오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자 엘리야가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사르리라 하니 하나님이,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오십 명을 사르더라. 그러자 왕이 다시 세 번째 오십 부장을 그의 오십 명과 함께 보내니 그 세 번째 오십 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무릎을 꿇고, 꿇고 간구하여 말하기를 오 하나님의 사람이여, 내가 청하오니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들인 이 오십 명의 생명을 당신의 목전에 소중히 여기소서. 보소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전번 두 오십 부장을 그들의 오십 명과 함께 불살랐나이다. 그러므로 나의 생명을 당신의 목전에 소중히 여기소서 하더라. 주의 천사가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그와 함께 내려가라. 그를 두려워 말라 하니 이에, 이에 엘리야가 일어나서 그와 함께 왕에게로 내려가니라. 엘리야가 왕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에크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사자들을 보내었으니 이는 말씀을 물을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없음이더라 이더냐. 그러므로 너는 네가 올라간 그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나이다 하더라. 왕이 엘리야가 고한 주의 말씀대로 죽으니라. 여호람이 유다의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 제이 년에 그를 대신하여 다스렸더라. 이는 그에게 아들이 없었기 때문이라. <coughs> 이제 아하시야가 행한 그의 나머지 행적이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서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열왕기하 이 장 일 절 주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들어올리려 하실 때 엘리야가 엘리사와 함께 길갈에서 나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내가 청하노니 너는 여기서 머무르라. 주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셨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살아계시는 한 또 당신의 혼이 살아있는 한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베델로 내려가니라. 베델에 있는 선지자들의 아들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말하기를 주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취해 가실 것을 당신은 아시나이까 하니 그가 말하기를 그렇다. 내가 그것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더라. 엘리야가 그에게 말하기를 엘리사야, 내가 청하노니 너는 여기서 머무르라. 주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셨느니라 하니 그가 말하기를 주께서 살아계시는 한 또 당신의 혼이 살아있는 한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여리고로 가니라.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들의 아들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말하기를 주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취해 가실 것을 당신은 아시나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기를 그렇다. 내가 그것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더라.
엘리야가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청하노니 너는 여기서 머무르라. 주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셨느니라 하니 그가 말하기를 주께서 살아계시는 한 또 당신의 혼이 살아있는 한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그들 둘이 가니라. 선지자들의 아들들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니 그들 둘이 요단가에 섰는데 엘리야가 자기 외투를 들고 그것을 말아서 물들을 치니 물들이 이리저리 갈라짐으로 그들 둘이 마른 땅 위로 건너가더라. 그들이 건넌 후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나를 너로부터 취하시기 전에 내가 네게 해줄 것을 구하라 하니 엘리사가 말하기를 내가 청하오니 당신 영의 두 배의 분량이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엘리야가 말하기를 네가 어려운 것을 구하였도다. 그렇지만 나를 네게서 취하여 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내게, 내게 그렇게 되리라. 그러나 보지 못하면 그렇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더라. 그들이 아직 가면서 이야기하는데 보라, 불병거 한 대와 불말들이 나타나서 그들 둘을 갈라놓더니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그것을 보고 소리지르기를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기병들이여 하더라. 그리고 그를 다시 보지 못한지라. 그가 자기 옷을 잡아 둘로 찢은, 찢으니라. 그가 엘리야에게서 떨어진 외투를 집어들고 돌아가 요단 둑에 서서 엘리야에게서 떨어진 외투를 집어 물을 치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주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이까 하며 그 또한 물들을 치니 물들이 이리저리 갈라진지라. 엘리사가 건넜더라. 그때 여리고에서 바라보던 선지자들의 아들들이 그를 보고 말하기를 엘리야의 영이 엘리사 위에 머무르는도다 하고 그들이 그를 맞이하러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엎드리더라. 그리고 그들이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이제 보소서 당신의 종들과 함께 용사 오십 명이 있나이다. 우리가 청하노니, 청하오니 그들로 가서 당신의 선생을 찾게 하소서. 혹시 주의 영이 그를 들어올려 어떤 산이나 어떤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말하기를 너희는 보내지 말라 하더라. 그러나 그들이 엘리사가 부끄러워할 때까지 그에게 간청하니 그가 말하기를 보내라 하더라. 하더라. 그러므로 그들이 오십 명을 보내었으니 그들이 삼 일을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였더라. 그들이 다시 엘리사에게 오니 엘리사는 여리고에서 기다리고 있었더라. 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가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하더라. 그때 서, 그 성읍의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내가 청하오니 보소서 내 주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아름다우나 물이 쓸모없으므로 땅이 불모지니이다 하더라.
엘리사가 말하기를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자 그들이 그것을 그에게로 가져오니 엘리사가 물들의 원천으로 나아가서 거기에 소금을 던지며 말하기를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물들을 치유, 치유하였으니 이제부터는 죽음이나 불모의 땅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더라. 그리하여 그 물들이 엘리사가 말한 대로 치유되어 오늘에, 오늘에 이르니라. 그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갔는데 그가 길을 가고 있을 때 성읍에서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이 나와서 그를 조롱하고 조롱하며 말하기를 대머리야 올라가라, 대머리야 올라가라 하는지라. 그가 돌이켜 그들을 보고 주의 이름으로 그들을 저주하니 숲에서 암곰 두 마리가 나와서 그들 중 마흔 두 명의 아이들을 찢더라. 그가 거기서부터 칼멜산으로 가고 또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오니라.